나만 믿고 따라와.
아,
간다.
간다. 하나 안녕, 안녕. <laughs> 따라가? <laughs> 씨.
어.
아, 너무 설레요. 우리 진짜 얼마만이야? 우리 그때도 일본 오사카 처음 가고 또 같이 또 간다. 다음 여행지는요?
없어요.
네. <laughs>
가족 여러분, 이 비행기는
우리 참 힘듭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한국보다 더 싼 것 같아. 두 개에서 사천삼백 원 정도밖에 안 했어. 큐알로 하니까 바로 일사천리.
뭐야, 왜 체크가 안 돼?
왼쪽 표시하세요, 성을.
아, 이거구나. 오호. 산노미야 맞지? 고베 산노미야 이거밖에 없지?
왜? 나 이거 브이로그 찍을 거라고. 와우! 와! <laughs> 후레쉬 터졌다. 이게 와규, 이게 로스트 비프. 비주얼은 우선은 보면은 여러분 똑같이 생겼습니다. 음. 맛의 차이도 제가 봤을 땐 비슷할 것 같아요. <laughs> 차라리 오므라이스를 하나 시키는 게 더 나았을 수도 있습니다. 저기 있던데? 아닌가? 아, 나 봤는데? 약간 그런 비주얼 있었어. 있었어요.
나 그래서 크림 파스타 이런 거 안 먹잖아. 근데
음, 서비스, 서비스. 아니, 진짜요. 또 손 흔들어요. <laughs> 학원만 나오겠어, 내가. <laughs> 여러분, 이 밥에 먼저 이거 하고, 이거를 제가 일부러 놔뒀어요. 근데 이거를, 이거 와사비를,
Good, good.
생 와사비 올려서 너무 많이 올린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게 백 엔을 추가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무조건 추가하세요. <laughs> 푸십니다요. 여러분, 와사비 꼭 추가해주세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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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일본 와사비는 어, 맛이 달라요. <laughs> 진짜 막 엄청 막 고소하고 그런 느낌 없는 것 같아요.
미쳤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음.
셀프 체크인. 예약을 하, 결제를 미리 하고 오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문 열어보세요. 얼마나 작은지. 어? 여기 좀 넓다.
그렇게 안 좁은데?
우와. 일, 내가 항상 일본 진짜 작았는데.
진짜 거기에 비하면.
우와. 끝, 끝.
어, 이거 카드 꺼.
음, 여기 진짜 너무 룸 컨디션 너무 좋아요, 여러분. 최고, 최고. 우리 예전에 오사카 갔던데 진짜 작았거든요? 근데 여긴 굉장히 이 정도면 넓은 편이다. 빠밤빠.
아, 나 코트 어디서 갔냐?
빠바밤빠.
아, 생각보다 다 가려졌나 봐.
아, 근데 너무 예쁜데? 야, 이거 테라스 우리 거야.
근데 이제
<laughs> 대박. 야. 빠바바. 빠바. 빠바.
와, 미쳤.
바로 스타벅스도 있고요. 아, 여기 숙소 미쳤나봐요. 미쳤어. 근데 원래 보통 이건 없는데 이것도 있네? 대박. 어머, 여기 진짜 근데 너무 괜찮다. 음. 잠옷을 챙겨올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는 완전 위아래 이렇게 상하의 가운 느낌이 아니에요. 음, 전 예뻐.
아, 진짜 옛날 그 오사카
우와. 아, 호텔 로비 죽입니다요. 너무 예쁜데?
호캉스 느낌이야.
안녕. 추위 완전 어들거려요.
넘나 추운 고베
추워. 고베.
얼어 죽겠어요.
네. <laughs>
아, 야쿠르트 주세요.
뭘까?
어, 여기 옷가게다.
가게다. 한번 가보자.
너무 추워.
음.
で、ブラックを女の人が買って、その子はあの長財布もともと使ってて、で、なんかやっぱりカバンちっちゃいのとかの時に、
음, 디자인 너무 예쁘다. 여기 고로케 집 옆에 정육점인데 위치가 바로 앞에 여기 백화점. 재즈 카페예요. 갑시다.
가스 냄새 난다.
어.
아직까지 저녁 생각.
음, <laughs> 없어. 그때 돼서 또 배가 안 고플 수도 있어.
우리 명당 자리 같은데.
아, 분위기 진짜 너무 좋아요. 최고 진짜. <laughs> 또한 어때요 맛이? 입맛 나와요.
어, 많이 먹어본 맛인데?
레몬티 아니야? 여기.
기본 요금이 육천육백 원이었어.
어. <laughs> 소름.
일본 물가 진짜 쩐다. 야, 엔화가 떨어진다고 좋은 게 아니야.
<laughs>
그냥 기본적인 물가가 비싸.
우와! 여기 봐봐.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메뉴가 있습니다. 음.
아니, 그래도 소스 찍어 먹는 거.
네, 연어 사장기가 세정이라. 우와.
생각보다 많이 안
보세요.
나가봐야 돼. 여기서는 감흥이 안 나.
라라라라 라라 라라라라.
안 따져. 졸라 아픈데?
거꾸로 따. 왜 거꾸로 따냐고.
아, 손 닦게. 여기요?
응.
어, 그러네. 어쩐지 안 따지더라.
어, 연속 따기 해주세요. 에이에스엠알.
에야, 아, 내 손. 아, 쉣! 아.
와, 엄청 아침 조식부터 잘 나온다.
일본 지하철은 독특해요. 저희가 직접 계산해야 돼요. 여기 보면 각 구간별 가격이 나와 있잖아요. 저희는 오사카 난바를 가니까 사백십 원. 여기. 그거를 직접 선택을 해야 하는 거죠. 아, 보면은 두 명이면은 두 명 누르고 이거 누르고 이걸 이런 식으로 선택을 내가 직접 해야 되는 거예요. 독특해요. <laughs>
진짜 안 주. 올려서 다 올리고 찍어서. 음, 아닌데?
대박. 여기 진짜 몇 년 만이에요? 한국에서 엄청 찾아다녔는데 없더라고요. <laughs> 이거 파는데.
はい、セットで。はい。はい。サイズはレギュラーでいいです か？
어, 이거, 이거 미들.
こちらミドル。
예. 이게 엄청 심플해 보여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laughs> 네, 진짜 살살 녹는다고요. 음. 이게 진짜 달라요. 뭘, 왜인지 모르겠는데 이 반죽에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입에 넣는 순간 살살 녹아요. <laughs> 참치 뱃살. <laughs> 따라보세요, 빨리.
완전
이렇게. 드셔보세요. 짠.
좋더라니까. 침대도 침대인데도 크게 보여.
짠. 얼마큼 맛있나요?
오이시.
오이시?
지금 저는 계속 올라오잖아.
오이시.
저거 저거 건물이 있는데 저거 그거는 배가 세 대씩 움직인다니까.
저희는 타코야끼 집 왔어요. 술 한잔 하고 또 술 먹고 또 술 먹고 오렌지 주스 먹고. 저 얼굴 빨개요. 여긴 타코야끼 진리입니다, 여러분. 맥주하고 한 잔. 저희는 오코노미야끼는 안 먹고 둘이 같이 이거 일 인 일 타코야끼를 부시기로 했습니다. 아, 장난 아니에요? 파를 올려서 파를 올려서 아, 어떤가요? <laughs> 가까이 요거 좀 와주세요. 여기서 해볼게요. 그래서 후, 들어요. 여기 안에 들어있어요. 타코야끼가 숨어있어요. 어? 아, 주고 불어야 돼. 너가 지금 뜨겁다고 했으니까.
아침에 밥 먹으러 왔어요. 저는 제가 원래 라멘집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뭔가 소스가 좀 약간 걸쭉해요. 면은 확실히 얇아서 제 스타일. 음, 고기 한번 음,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먼저. 어때요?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이치란보다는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너무 엄청 느끼하거나 좀 적당한 것 같은데? 그치? 음, 이치란 정말 느끼했었어. 중요한 건 이렇게 김치가 있습니다. 김치. 김치 맛이 약간 김장김치 맛 나요. <laughs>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러 왔어요. 진짜 맛있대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최고. 진짜 마, 맛있어서 하나로는 안 되겠어요. 저희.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동전 털어서.
동전털이. 아이고, 휴지 때문에 못 꺼내겠어. 삼, 사.
<laughs> 어때요? 여기서 뭐, 이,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베스트래요, 베스트. 근데 진짜 맛있어요. 최고. 진짜 겉은 엄청 바삭한데 안에 완전 촉촉해요. 그리고 우선 맛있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푸딩 느낌, 안은.
마지막 소감이요? 마지막 소감. 맞아. 나 이 사이즈 처음 봤어. 나도 가기 싫어.
した。お荷物は上の棚、またはお座席の下にお入れください。リクライニングとアームレス。